네, 다 준비되셨으면은 테이프 커팅식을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예. 저 아까 전에 식전 행사에서 그동안 많이 참 고생을 많이 하셨고, 작가는 늘 배고프다 이런 소리를 듣고 참 마음이 좀 동했는데요. 그동안 또 살아오신 얘기를 좀 더 세밀하게 한 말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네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5세에 붓을 잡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어린 시절에 내가 왜 붓을 잡았는가, 내가 왜 이 길로 들어서려고 했는가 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이 좀 힘들고 어렵지만은 이 길에 내가 서 있다 이 자체가 문화로서, 문화인으로서, 예술인으로서 그때 나의 선택이 오히려 잘 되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,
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는 해야 될 일, 누군가는 맞이해야 될 운명이라면은 스스로 받아들이고 개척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으로서 많은 사람들도 같이 취미로 느끼고 배우고 해서
예. 가슴이 좀 벅차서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이 서예란 것이 일반인들한테는 좀 익숙하지 않은 것인데, 이 서예를 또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, 그런 거 하나 없을까요?
지금 제가 구미시 평생교육위원회 강의를 지금 일주일에 2번씩 가고 있는데 그분들은 이걸 공부를 어렵다라고 느끼지만은 그래도 어려운 만큼 보람이 있고 사람의 마음을 인격 수양 되게끔 해줄 수 있는 이 도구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지금도 그 연세가 드셨지만 그분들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고 또한 공부라는 것은 원래 어렵지만은 이 어려운 만큼 재미를 느끼고 하다 보면은 더욱더 하고 싶어지고 하다 보면 조금씩 자라나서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아, 네. 네. 음, 네. 네. 그리고 일전에 제가 그 초당 그 이모 선생님인가요? 그분이 국회에서 뭐 또 기자회견도 하신 거 보셨는데 상당히 또 저 대통령들한테 글씨도 많이 써주고 인지도가 있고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앞으로 이제 초당 선생님처럼 그렇게 이제 크게 전국적인 무대를 활동할 그런 포부를 갖고 계시죠?
자리만 되면 저는 얼마든지 하고 싶은 일이고, 꼭 그렇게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음, 예.
예.
일반적으로 어떤 경지에 오르면은 뭐 다 비슷비슷한 어떤 수준을 보인다고 하시는데, 그 선생님 보시기에 이제 초당 선생님의 어떤 그 풍, 이런 거를 자기 이제 선생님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 마지막 말씀 드리고 말씀드립니다.
예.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<clears throat> 상당히 괜찮은 작업을 하시고 작품 또한 괜찮습니다. 상당히 좋으시고, 대신에 제가 이 구미 지역에 살면서 서울에 계시는 초등학생 뭐라 뭐라 할 수는 없지만은, 그 자리만 어느 누구든지 갖지를 못해서 그렇지, 초등학생처럼 그러한 어떤 그렇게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여건 조성만 되면은 충분히 지방에 있지만은 충분히 가능하고 저부터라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, 네. 음, 네. 음, 네. 예.
더불어 초등학생 작품을 제가 이제 세계를 운운하기보다도, 워낙 또 잘 하시는 분이니까, 시골이지만 그래도 우러러 볼 수 있는 그런 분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음, 예. 예, 진짜 마지막으로 해요. 그럼 이제 뭐 초당 선생님 같은 분이야 이제 유명하시니까 어떤 서예 값이, 그러니까 어떤 작품의 값이 상당히 높고 또 아무한테 쓰지 않는다고 했는데 사실 뭐 다른 훌륭한 분도 많은데 그 가격이라는 게 좀 더 약간 평준화되어 돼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요? 이 서예계에서.
평준화 이전에 전반적으로 상승을 해야 됩니다.
네.
반드시 가격 상승을 해야 되고, 서양화나 이런 경우에는 이게 가격 상승이 지금 현재 많이 되어서 거의 조금 낮거나 높거나 이런 게 있는데, 대신에 우리 서예는 아직 여건이 그렇지가 못합니다.
네. 네. 음, 음,
그래서 앞으로 좀 더 그 값어치를 높이는 일에 제부터라도 좀 더 나서서 인정받을 수 있는, 대중에게 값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저조차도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.
음, 음, 음. 네. 예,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예.
예.